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매주 여러분이 달아주시는 이 댓글을 보면서 얼마나 많은 힘을 얻는지 모릅니다. 우리 최복순 씨도 그렇게 성경을 읽다가 시간이 남으면 댓글을 보신다고.
혹시 궁금해서 한번 보면은 좋은 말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그런 것도 있었어요. 저는 성경을 안 읽었는데 최복순 씨가 그렇게 읽는 걸 보면서 나도 이제 성경을 읽고 싶어요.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어, 최복순 씨를 어?
예쁘다고 안 해요? 예쁘다고.
이쁘다라는 것도 하나 정도 찾아볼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정말 이 늙은이가 그런데 댓글을 올라올 만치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니까 댓글 보면서 눈물이 막 납니다.
어...
너무 좋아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아, 새 친구가 한 명이 왔는데요. 아름다운 미모와 신앙으로 전국의 수많은 권사님들이 어, 쟤는 내 며느리야, 내 며느리감이야 하면서 탐내고 있는 일 등 며느리감. 맑고 청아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찬양 사역자 연희엘 씨 오셨습니다. 우! 일단 두 분 인사 나누시고,
네, 연예일입니다.
새롭게 할 때
네.
예, 새롭게 할 때
처음 보고 두 번째입니다.
<laughs> 네네네.
반갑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궁금한 게 연희엘이란 이름의 뜻이 뭐예요?
저는 원래 본명이 이태연인데 태연이의 연이를 조금 귀엽게 발음을 하고, 그리고 히브리어로 엘이 하나님이라는 뜻이잖아요.
이태연. 아, 네네.
태연이의 하나님, 연이의 하나님, 그래서 아. 연이엘로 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연희엘이에요?
네.
그럼 우리도 이렇게 합시다. 저도 이 오십쇼를 하고 있으니까 련이 해서 련이엘 어때요?
오, 너무 잘 어울리세요.
련이엘. 그리고 최복순 씨는 순이잖아, 순이.
네.
그러니까 순이엘 어때요?
순이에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인사하자. 하나님의,
제 순이에요.
연예일입니다.
저는 연이엘이에요. <laughs> 우리 연이엘 씨는 오십쇼를 보신 적 있으세요?
그럼요. 제가 혼자 읽다 보면 어려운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약간 집중이 안 될 때가 있는데 딱 이 오십쇼 보면서 공부를 하면 정신이 바짝 들면서 이렇게 힘이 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더 말씀 알고 싶고 더 배우고 싶은 그런 의욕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오십쇼 통해서 제가 많이 배웠어요.
말씀도 너무 잘하시네.
어, 왜냐면은 우리 연이엘 씨는 말씀이 그냥 이렇게 버튼을 딱 누르잖아? 그럼 줄줄줄 나와. 그러니까 소위 말씀 자판기. 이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인데 대략 몇 개 정도 외우세요?
외운 게 몇 구절인지 제가 외운 적은 없는데 그냥 그때그때 제 마음에 이렇게 감동이 오거나 이 말씀이 내 말씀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구절들을 좀 외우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 가장 최근에 외운 말씀, 그거 딱 한번 좀 외워서 읊어주세요.
최근에는 신명기 사 장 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이 말씀인데 이 말씀을 선포하고 기도하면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저 가까이 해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이렇게 기도하니까 뭔가 진짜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고 가까워지는 느낌이 들어요.
음.
아멘.
아멘.
근데 여니엘 씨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신앙의 권태기가 찾아온 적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아, 네. 사실 그 재작년부터 작년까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힘들었던 시간들이 있었어요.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말씀 읽고 예배 드리고 또 찬양하고 기도를 해도 하나님의 임재가 전혀 느껴지지 않아서 너무 힘들어서 정말 불도 켜지 않은 그 교회 있잖아요.
진짜. 네네네네.
아무도 없는 교회에 가서 매일같이 찾아갔거든요, 교회를. 그때 그 신발끈을 묶을 힘이 없어가지고 막 기어서 교회 가고 바닥에 막 누워서 울고 그랬어요. 하나님 저 버린 것 같다고. 그렇게 거의 일 년 가까이 다니다가 저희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저희 엄마가 저를 기도원에 데리고 가셨는데 일 년 만에 하나님께서 저를 그때 만나주셨어요.
음. 기도원에서.
네네, 기도원에서 제 안에 말씀이 막 역사하는 거예요.
어.
그렇게 침묵하시던 하나님이 일 년 만에 저에게 나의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음.
그날 이후로 제 인생이 완전 바뀌게 됐어요. 제 안에 그런 평안이 찾아오면서 제가 당연하게 드려졌던 이 예배의 시간이 당연한 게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됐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배하는 자, 기도하는 자를 절대 버리지 않으시고 떠나지 않으신다는 걸 그때 깨닫게 됐어요.
오. 어. 아.
그래서 그 전까지는 사랑의 하나님이었다면 지금은 경외하는 하나님이 된 거예요, 제 삶에.
이야.
아멘.
그래서 예배가 전부다.
와.
예배가 전부다라는 걸 제가 뼈저리게 느끼고 새로 태어났어요.
이야. 그래서 작년에 만났을 때보다 더 예뻐지신 것 같아요.
<laughs> 성령, 성령님께서 이렇게 해주셨나요?
예수 성형이 된 것 같아 지금. 어, 성령 마사지.
네네, 그런 것 같아요.
요 정말 좋은 분위기로 려니엘, 연이엘, 순이엘, 하나님을 사랑하는 세 명의 니엘이 이렇게 똘똘 뭉쳐서 구호 같이 외쳐주시겠어요?
네네네.
네. 모든 사람이 성경을 알게 되는 그날까지 신약의 세계로 오십시오!
오십시오.
오십시오.
오십시오! 오십시오!
오십시오.
<laughs>
왔습니다.
신약의 세계로 오십시오! 디모데전서부터 갈 겁니다. 디모데전서 후서로 나눠진 거는 어, 디모데한테 보낸 편지가 앞에 게 있고 뒤에 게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 중간에 역사적으로 순서를 보면은 중간에 디도서가 들어갑니다. 디모데전서, 디도서, 디모데 후서는 목회서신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왜 목회서신이에요? 목회가 뭐예요? 목사님들이 이렇게 어, 교회를 돌보고 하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은, 아 그럼 목사님들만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읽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목회를 안 할 건지 아닙니다. 왜? 지금 이 시대는 우리가 제사장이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이며 그리고 우리가 목회를 한다라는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그 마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절대 목사님들한테만 하는 게 아니라는 생각을 하고 우리가 이거를 읽어줘야 돼요. 아시겠죠?
네.
디모데 전서는 언제 쓰여졌냐면요, 우리 사도 바울이 육십 년경에 로마 감옥에서 갇혀 있다가 이제 풀려나게 돼요. 왜냐면 죄가 없거든. 그래서 풀려나서 그때 제자들하고 이제 다시 어, 전도여행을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학자들은 이때를 사 차 전도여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막 다녀. 다니다가 딱 에베소. 에베소 알죠? 여기는 진짜 사도 바울이 공을 많이 들였던데요. 알잖아. 여기서 직접 다 제자들 양성하고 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여기 있다가 자기는 또 다른 데로 가야 되잖아. 근데 에베소에 아직도 문제가 많은 거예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어, 요 이제 마게도냐 지역 이쪽을 돌고 있는 그 상태예요. 그런데 디모데가 걱정이 되는 거야. 왜냐하면 디모데는 엠비티아이가 심하게 아이거든.
아.
<laughs> 그잖아. 믿음은 강하지만 연희엘도 어떤 때는 정말 많이 울잖아.
네.
그러니까 이 속에서 그 소심한 어? 울보 디모데가 이렇게 목회를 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파. 그래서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낸 게 디모데 전서입니다. 이제 일 장 삼 절을 보면요, 여기에 왜 디모데가 에베소에 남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써 있습니다. 일 장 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라는 것은 뭐냐면 영지주의도 있죠, 이원론도 있죠, 혈통주의도 있죠, 율법주의도 있죠. 막 뒤섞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이 복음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막 섞여 있으니까 이 믿는 사람들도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를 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려고 편지를 쓴 겁니다. 일 장 오 절을 보면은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이 교훈은 곧 디모데가 가르쳐 주어야 되는 올바른 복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는 청결한 마음, 그 다음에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다.
근데 사람들이 그것에 벗어나서 율법, 율법 한다. 율법. 아직도 율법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야. 아유, 믿기는 하지만 율법도 지켜야지. 이게 몸에 배가지고. 근데 율법 좋지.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but, 그러나 율법은 그 뒤에 나와요. 그거를 한번 같이 읽어볼까? 이거 살발한데. 구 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부터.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그럼 뭘까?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이 교훈은, 그러니까 아까 말한 그 올바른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맡기신,
그래, 디모데야, 율법 율법 하는 사람들한테 얘기해줘라. 죄를 범하고 불법을 하고 이런 사람들한테 필요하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기도하면 끝나는데 이렇게 가르쳐줘라 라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을 보면 바울을 향한 주님의 그 크신 은혜를 또 브리핑합니다. 바울이 주께 감사하는 것은 뭐냐면 직분을 맡긴 겁니다. 어떤 직분이냐? 바울이 전에 예수 믿는 자를 잡아서 진짜 죽이기까지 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비방하고 박해를 한 바울에게 하나님이 긍휼하게 대하셔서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게 하셨다. 그래서 십오 절을 보면 미쁘다. 이 미쁘다라는 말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미쁘다가 모두 똑같은 뜻은 아닙니다. 여기에서의 미쁘다는 피스토스라는 헬라어인데요. 요거는 충분히 믿을 만하고 확실한 겁니다. 그러니까 완곡하게 정확하다는, 그렇다 이런 뜻이죠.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러니까 복음은 모든 사람이 진심으로 받아들여져야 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말을 고백합니다. 십오 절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뒤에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내가 괴수니라.
그런 괴수가 누구라고요? 바울이라고. 근데 하나님이 사랑과 긍휼로 받아주시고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십육 절에 그 얘기를 이어해요. 바울이 긍휼을 입은 이유에 대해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울에게 오래 참으셨어. 얼마나 참았어. 그죠? 그 후에 주를 믿어 영생을 얻으려는 자의 본이 되게 하려 하십니다. 이 말이 완전히 내가 이번에 디모데 전서를 준비하면서 너무 감동됐어. 난 예수쟁이를 미워했거든요. 엄마도 마찬가지였어.
그런데 하나님이 오래오래 참아주셨어요. 다른 종교 믿고 하나님 믿는 사람들 연락도 안 하고 나는 교회도 쳐다보지 않고 비행기 타고 오면서 어우, 여기가 무슨 무덤이야, 왜 이렇게 십자가가 많아, 왜 이렇게 뻘게 했던 나를 오래 기다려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으려는 사람들의 본이 되게 하셔서 어제도 그제도 간증자로 세우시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인데 브리핑을 하게 하시잖아요. 이 얘기가 제 얘기더라고요. 마치 사도 바울이 조모대한테 쓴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나 막 이거 하면서 막 울었어.
음.
자, 십칠 절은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이라고. 십팔 절에 이렇게 합니다. 아들 디모데야, 내가 내, 너한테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이건 뭐냐면 전에 어, 이렇게 안수를 해주면서 디모데에게 예언을 해준 거예요. 무슨 예언을 했을까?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뭐예요? <laughs> 너무 순수하지 않아? 맞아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를 맡기고 이렇게 사역을 맡길 때 성령이 주시는 마음이 있잖아요. 그 마음을 디모데에게 전해주는 거예요. 이 사역을 잘 감당해라. 그거예요.
음.
그럼 디모데가 얘기하겠지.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하겠죠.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아, 어떤 사람들이 양심을 버렸고 믿음도 파손했다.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부서져 버린 거죠. 거기에 대표적인 걸 얘기합니다. 후메내오하고 알렉산더. 이 후메내오는 원래는 이 사람도 에베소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었고 우리 바울의 제자였거든요. 근데 변해버린 거예요. 그 이름을 딱 거론을 해버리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안 되고 조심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뒤에는 그 얘기를 해요. 바울이 사탄에게 그들을 내주었다. 이게 무슨 뜻일까? 요거는 또 여러 가지 신학적인 견해가 있는데 가장 이렇게 좀 의견이 모아지는 게 출교를 시킨 거예요.
말을 안 들으니까.
말을 안 들으니까. 너무 이 분파를 일으키고 교회를 다니면서 야, 부활 끝났어 이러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교회에서 내보내야죠. 물론 정말 그러면서 기도할 거예요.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이제 어, 조치를 취한 거죠. 자, 이 장으로 넘어갑니다. 이 장에는요, 여러분 기도에 대한 가르침이 나와요. 이 장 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자, 간구, 기도, 도고, 감사. 뭐가 다를까? 간구가 뭘까요?
정말 절박, 절박한 기도?
간절한, 아주 간절한.
맞습니다. 간구는 뭐냐면 긴박한 거예요.
음.
기도는 모든 경건한 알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고, 감사는 감사 기도예요. 늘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해야죠. 도고가 뭘까요? 도고. 도고.
기도해 주는 것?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라이트! 어떻게 알았어?
네, 봤어요.
공부했구나. 예, 중보 기도입니다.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한. 엄마 엄청 하잖아. 엄마는 나라, 민족, 뭐 교회 안 믿는 가족, 연예인들 다 기도하거든. 그거를 도고라고 합니다. 우리가 도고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 뒤가 중요해요. 디모데한테 뭐라 하냐면 임금이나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해라. 지금은 어, 어, 언제예요? 네로 황제 시대거든요. 그러니까 이 로마가 전제를 통치하고 있기 때문에 로마 황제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는 거야. 그리고 높은 지위에 정치를 하고 이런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라는 거야. 왜 그랬을까? 그래야 믿음 생활을 평안하게 할 수 있죠.
음.
자, 전쟁 중이야. 지금 막 폭탄이 날라오고 해. 나라가 막 맨날 막 사람들 죽이고 해. 기도할 수 있어 없어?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야 여기 나오잖아. 그리스도인들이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할 수가 있다. 아, 이 장 삼 절을 보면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야, 모든 사람입니다. 누가 하나님을 믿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때를 어떤지 못 어떤지 복음을 전해야 되고 진심으로 대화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장 오 절이 너무 중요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세요. 정확하게 성경에서는 중보자는 한 분이시다. 누구? Jesus Christ, 예수님 뿐입니다. 아시겠죠? 아멘?
아멘.
야, 이거는 진짜 어, 꼭 머릿속에 넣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팔 절에 공중예배에 대한 그 매너를 쭉 이야기합니다. 이제 좀 분위기가 바뀌어요. 공중예배의 매너입니다. 이 장 팔 절 시작. 그러므로 각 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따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라고. 자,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이 행위가 중요할까요?
솔로몬도 손 들고 기도했.
그렇죠. 솔로몬도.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깊게 생각을 해야 될 건 이 행위가 중요하다라는 걸 얘기한 건 아닙니다. 음. 그런데 뭐예요? 이 앞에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으로. 그러니까 누굴 때렸어요. 에이씨, 진짜. 으, 때렸어. 그리고 교회 와서 할렐루야. <laughs> 할렐루야. 아, 이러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먼저 형제와 화해하고 그리고 성전으로 오라는 얘기가 있거든. 그러니까 내 마음에 분노가 가득해. 그리고 주일 예배 왔어. 그래서 내 주를 가까이 가까이 계시지 않아요. 멀리 계세요. 마음이 완악하니까. 그래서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한다. 이 이야기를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자들에 대한 거 요거를 조금 오해를 풀어야 돼요. 여기에 뭐라 하냐면 머리를 닦지 말라는 거야. 그럼 지금 머리 닦고 교회에 가면은 안 됩니까? 이거는 이 시대에 에베소는 아데미 신전도 아직도 있고 여사제라고 해서 종교의 창기들이 많았어요. 그 사람들이 머리를 닦고 다닌 거예요. 그래서 그들과 좀 의도적으로 구분을 하기 위해서 그 여자들에게 이렇게 외적인 단정함을 강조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성을 비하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은 머리 따으셔도 되고 파마하셔도 되고 예, 염색하셔도 됩니다. 요거는 좀 시대적인 그런 어, 헷갈림에서 좀 벗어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얘기를 한 건 뭐냐면 뭐 금이나 진주 막 이렇게 막 어 뭐 이렇게 막 명품 이런 거 두르고 비싼 옷 입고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오직 선행하기를 원한다. 어, 우리의 선행의 그 모습을 하나님은 더 원하십니다. 그리고 여자는 일체 순종함을 배우라. 그리고 여자가 가르치는 것, 남자를 주관하는 것은 허락하지 않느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어, 전 질문 있어요.
네네.
다른 바울 서신들 보면은 여성들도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왜 이런 말씀 구절이 있는 건지.
어, 이거는 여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 전서에도 있습니다. 여성은 일체 조용함을 배우고 가르치는 것을 집에 가서 가족들과 남편하고 이야기하고 또 따로 물어보라고 이야기를 해요.
집에 가서 해.
왜 그러냐면 그리고 특히나 이제 여기에 문화적인 거나 여러 걸 보면은 히브리 문화하고 헬라 문화에서는 사실은 또 여자가 이게 가르치는 것은 허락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여자와 남자가 하나님 앞에서 차별이 없다고 하지만은 이렇게 공중 도덕을 위해서 남자가 좀 리더를 해주고 여성들은 따라가는, 그것이 모양이 좋고 복음 전파에 도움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건 절대로 남녀 차별에 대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 뒤에 또 부연 설명을 해놨어요. 하나님 뭐라고 썼냐면 이게 하나님의 창조 섭리입니다. 십삼 절을 보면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그 다음에 하와가 그 후잖아요. 이거는 인정하시죠?
네.
여러분 인정하시잖아요. 그 다음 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이거는 사실은 하와가 어떻게 먹어보자, 음, 이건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선악과를 따먹게 됐잖아요. 그리고 나서 눈이 밝아져서 우리가 죄를 짓게 되고 어, 원죄가 된 거잖아요. 그런데 그 죄로 인하여 하나님이 벌을 내리신 게 뭐예요? 이제는 너가 정말 배 아파하면서 그 고통 속에서 아이를 해산할 거다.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여기에 왜 써놨을까? 그 앞이 중요합니다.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러니까 내가 너를 무시해서가 아니라 정말 남자에게 순종하면서 아 맞습니다 하고 선행을 먼저 하고 이렇게 정숙한 여인으로 거룩함에 거하면 아무리 우리가 죄를 지고 이렇게 원죄가 있어서 해산을 하게 되고 이런 고통이 있지만 그래도 구원함을 얻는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제 삼 장 갑니다. 삼 장은 뭐냐면 이제 감독에 대해서, 그러니까는 소위 목사 장로들을 이야기하는데, 그러니까 그 감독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조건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해요. 삼 장에는. 근데 너무도 기가 막혀요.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요. 한 아내의 남편이면.
다, 당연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치, 그치. 자, 그 다음 볼게요. 절제, 신중, 단정, 나그네를 대접하고 가르치기를 잘하고 술을 즐기지 않고 구타하지 않아야 되네요. 그 다음 또 기가 막혀. 돈을 사랑하지 않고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에게 존경받아야 돼요. 그러면서 삼 장 오 절에 뭐라고 써 있는지 알아요? 삼 장 오 절 한번 읽어봅시다. 삼 장 오 절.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할렐루야, 어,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똑바로 안 해? 아버지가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지? 당신 뭐야, 이거 설거지 안 해놨어? 이런 거야. 그런 사람을 어떻게 하나님을 막, 하나님의 일을 맡기냐 이거야. 그래서 교회를 나오던 집을 들어가던 집을 밖을 나오던 누구를 만나던 똑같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디모데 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멘.
그리고 육 절에는 이렇게 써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이게 무슨 얘기야? 교회 나온 지 삼 개월 됐는데 갑자기 그런 장로를 맡기고 막 안 되잖아요. 그 얘기를 써놓은 거예요. 어? 그래서 새로 입교한 자는 감독이 못 된다.
맡기지도 않아요.
어?
맡기지도 않아요.
<laughs> 철저합니다.
<laughs> 철저합니다. 안 맡깁니다.
이 순서가 있기 때문에 예, 갓 들어온 성도님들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칠 절도 너무 중요해요. 칠 절 시작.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외인이 뭐예요? 안 믿는 사람들이에요. 안 믿는 사람들에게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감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뭔 얘기냐면 어, 예를 들어 어딜 갔어.
본을 보이라.
주차장에서 싸워. 에? 지금 차가 지금 박은 거 아니에요? 장난해? 근데 여기 교회 배지가 있어.
어휴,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어디 가도 사람들한테 어, 난 예수 그리스도인이니까 더 예쁘게. 아, 그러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 차를 박으셨네요. 네, 제가 문질러 드릴게요. 뭐 이런 거 있잖아. 하셔야 돼요. 오케이? 자, 갑니다. 그 다음 쭉쭉 갈게요. 팔 절부터 십삼 절은 또 뭐에 대해서 얘기를 했냐면 교회 집사의 자격이에요. 집사들도 정중하고 한 입으로 두 말 안 하고, 그러니까 절대로 여기에서 얘기했던 거 저기서 딴 얘기 하지 말라 이거예요. 술을 너무 좋아해도 안 되고, 또 술 얘기 나왔네. 부당한 이득을 탐해서도 안 되고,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 근데 탐했다라는 거지. 그리고 깨끗한 양심에다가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 해야 돼요. 믿음의 비밀이 뭐야? 우리는 구원을 받지, 예수 그리스도가 있지. 요거. 그리고 다 시험해보고 흠이 없으면 그때 집사 직분을 주라 이거야. 그러니까 집사가 되는 게 하늘의 별 따기인 거예요. 오히려 집을 사는 게 나아. <laughs> 자, 여자 집사도 정숙하고 십일 절 남 헐뜯지 말고, 십이 절을 보면 요건 남자 집사님 얘기하는 거예요. 남자 집사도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야, 여기 또 나왔어. 감독도 집사도 한 아내가 아닌 사람들이 있었나 봐. 그래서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가 집사가 되어야 한다. 집사 직분을 잘 하면 아름다운 지혜와 믿음으로 큰 담대함을 얻는다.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은 이제 어, 디모데에게 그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뭐냐면 바울이 가기를 바랬어. 어, 어, 에베소에 가서 디모데를 만나러 이제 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상황이 안 될 수 있잖아. 그때는 뭐다? 바울이 늦어지면은 디모데가 교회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하나님의 그 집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려고 이 편지를 썼다라는 걸 씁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크다 경건의 비밀이요. 예수는 육신으로 나타나신 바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 올려주시다. 아멘. 할렐루야.
아, 이렇게 해서 디모데 전서 일 장에서 삼 장까지를 저희가 이 시간에 에, 다루어 봤습니다. 어떠셨어요?
어, 저는 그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실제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지 몰랐거든요, 디모데전서에. 그래서 아, 이렇게 앞으로 어떻게 내가 실제적으로 생활을 하고 실생활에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를 알게 돼서 굉장히 유익했던 것 같아요.
오, 오, 그죠?
네, 네, 네.
어머니 어떠셨어요? 우리 순이엘님.
아.
예.
<laughs>
디모데 전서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아, 그러니까 이 오십쇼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laughs> 다음 시간에는 디모데전서 사 장에서 육 장을 예습해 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구호를 외치면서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성경을 알게 되는 그날까지 신약의 세계로 오십시오!
오십시오. 오십시오.
오십시오!
오십시오.
오십시오! 우!